몬스터 학교는 점점 추워져요. 인형들은 할로윈 준비가 됐을까요? 이번에는 누가 가장 무서워 보일까요? LaLiLu에서 알아보세요. 헤어번을 2개 만들어요. 아세톤으로 오래된 메이크업을 지울게요. 새로운 눈을 그려요. 우선 흰자와 홍채, 동공도 그릴게요. 밝은 눈썹을 그려요. 눈두덩이를 어둡게 칠해요. 광대 메이크업을 해요. 반짝이 천과 튤로 새로운 드레스를 만들게요. 드레스를 3개의 방구로 장식해요. 줄무늬 knee socks와 팔토시, 빨간 풍선. 그럼 누군지 알 거예요. 페니와이즈죠. 저 오래된 집에 사는 끔찍한 존재랍니다. 우스운 광대처럼 보이죠. 아이들에게 쿠키를 주고 싶어해요. 하지만 함정이에요. 페니와이즈는 유인하려는 거라고요. 왜 집이 주의 테이프로 덮여 있는지 알겠네요. 가위손 에드워드는 정원에서 일하고 있어요. 페니와이즈의 풍선을 터뜨리려 하네요. 두 사람이 어울리기는 힘들지만 지붕 위에 앉아 공포에 대한 새로운 꿈을 꾸는 건 둘을 가깝게 하네요. 오래된 인챈티멀 인형이 가위손 에드워드로 변할 준비를 하네요. 우선 머리를 바꿀게요. 그럼 머리를 손봐야겠죠. 다음 단계는 오래된 메이크업을 지우는 거예요. 그리고 얼굴을 하얗게 칠해요. 어두운 메이크업을 해줘요. 스모키 메이크업이 남아있네요. 그의 갈색 눈동자를 돋보이게 해주죠. 립을 그려요. 얼굴에 상처도 더해줄게요. 옷들을 만들어요. 검은 가죽으로 상의를 만들게요. 조각을 함께 붙여주세요. 가죽 바지가 아주 딱이네요. 운동화도 검정으로 칠해요. 점프링과 메탈볼을 의상에 붙여주세요. 팔에 가위를 붙여줘요. 은색 cardboard 칼날도 붙일게요. 가엾은 에드워드, 테디베어를 좋아하지만 안으면 언제나 사단이 나죠. 미안해 고마, 누군가 꿰매주게 할게. 인챈티멀 인형을 유령 신부로 바꿔줘요. 클레이로 공 2개를 만들어 눈두덩이에 붙여요. 피부를 창백한 파랑으로 칠해요. 다른 세상에서 온 것 같네요. 눈에 흰자를 그리고 눈썹을 검은 페인트로 강조해요. 눈썹을 더욱 드라마틱하게 연출해줄게요. 파란 아이섀도우가 정말 잘 어울리네요. 동공을 그리고 아크릴 페인트로 속눈썹을 그려요. 인조 속눈썹도 더할게요.
콧구멍을 그리고 립을 발라요. 뺨에 오래된 흉터가 있네요. 헤어 익스텐션을 붙여요. 예쁘네요. 거즈로 오래되어 보이는 치마를 만들어요. 거즈를 파스텔로 물들여주세요. 드레스의 윗부분은 폼지 코르셋이에요. 한쪽으로 갈비뼈가 드러나네요. 코르셋에 엘머스풀을 발라 글리터를 뿌려줘요. 정말 아름답네요. 신발도 빛나야 해요. 반짝이는 매니큐어로 도와줄게요. 장식용 꽃과 꽃봉오리로 화환을 만들어요. 와, 신부가 베일을 돌려받았네요. 어두운 할로윈 밤, 유령 신부가 오랜 잠에서 깨어났어요. 어머, 살아있는 땅에는 오랫동안 못 왔네. 아직도 잠을 충분히 못 잤는데. 나만 그런 거겠지. 이 도시에 아는 이가 아무도 없다는 게 문제야. 아마 운 좋게도 나와 같은 존재를 찾을 수 있을지 몰라. 이 인형을 셀리 프랑켄슈타인으로 만들어요. 오래된 머리를 제거해요. 머리를 빨갛게 칠해요. 두 종류의 새틴 리본을 준비해요. 실을 풀어줘요. 헤어 익스텐션을 만들었네요. 붙여줄게요. 예쁜 헤어스타일이죠. 오래된 메이크업을 지우고 새로운 눈을 그려요. 흰 점과 두꺼운 눈썹을 더할게요. 파란 페인트로 아래 점막도 그려주세요. 어두운 립스틱이 셀리와 잘 어울려요. 셀리의 얼굴과 몸에 꿰맨 자국과 상처를 그려요. 피부를 어울리게 칠해줘요. 새로운 드레스를 입혀볼게요. 여러 종류의 천을 잘라요. 훨씬 낫네요. 프랑켄 스타일이죠. 아크릴 페인트로 꿰맨 자국을 그려요. 신발은 검정으로 칠할게요. 셀리는 프랑켄슈타인 중 가장 아름답네요. 하지만 낯선 사람들은 여전히 무서워해요. 아마도 묘지 사이를 걷는 걸 좋아해서일까요? 와! 곧 잭 스켈링톤을 만나게 될 거예요. 와이어로 모형을 만들어요. 팔과 다리면 모든 게 준비됐어요. 열쇠고리에 구멍을 내고 머리에 꽂아요. 모델링 클레이로 볼륨을 더해줄게요. 글루건으로 다리와 발을 만들어요. 몸은 흰색으로 칠해주세요. 줄무늬 천으로 수트를 만들어요. 스티커 글리터 폼지에서 보타이를 오려내고 네온 눈동자를 더할게요.
잭 스켈링턴은 지하 세계의 멋쟁이네요. 글루로 유리 표면에 손도 그려줄게요. 이제 잭의 손이 어울려 보여요. 흰색으로 칠해주고 발은 검게 칠해요. 금색 버튼도 붙여요. 잭의 룩이 완성됐어요. 정말 신사 같네요. 잭은 숲을 서성이고 있었어요. 슬퍼하고 있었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게 호박뿐이니까요. 하지만 호박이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존재의 감정을 정말 이해하는 걸까요? 내가 어딜 가든 아무도 신경 안 써. 하지만 잭은 셀리가 남몰래 자신을 쫓아다니는 걸 몰랐네요. 셀리는 언제나 잭을 따라다녔지만 말을 걸 용기는 없었죠. 어느 날 갑자기 호박대왕이 부러진 가지 소리를 들었어요. 누구야? 나와보시지. 셀리는 숨어 다녔던 걸 밝혀야 했죠. 둘이 드디어 서로를 만나 다행이네요. 이제 함께 행복해요. 잃어버린 인형의 머리를 찾았어요. 메이크업을 지우고 파란 드라이 파스텔로 머리를 물들여요. 커트머리가 정말 멋지네요. 눈 대신 단추를 붙여줘요. 높은 눈썹과 주근깨를 그리고 립스틱을 발라요. 글루건으로 잠자리를 그려주세요. 아크릴 페인트로 칠하고 날개도 그립니다. 머리핀이 완성됐어요. 코렐라인 머리를 잊지 말아요. 몸도요. 이제 모든 게 제자리네요. 악몽의 땅보다 코렐라인은 몬스터 학교에 갈 거예요. 여기서 새 친구를 많이 만들 거랍니다. 학교 가방이 필요해요. 가죽으로 만들어요. 덮개와 걸쇠도 만들게요. 긴 끈이 어깨에 가방을 멜 수 있게 해줄 거예요. 위험이라고 써있네. 고양이 피규어를 검정으로 칠해요. 고양이의 빛나는 눈이 길을 밝혀줄 거예요. 실로 수염도 만들게요. 고양이는 코렐라인이 어딜 가든 따라다녀요. 언제나 함께죠. 갑자기 거미줄이 잔뜩 나타났어요. 고양아, 이상하지 않니? 만약을 대비해 여기 숨어 있을게. 아, 에드워드잖아. 코렐라인, 왜 학교에 안 있는 거야? 먼저 들어가기 싫어서 조금 부끄러워. 신입생은 어렵네. 나 너랑 친구하고 싶어. 이제 넌 혼자가 아니야. 교실은 정말 소란스러워요. 모두가 마녀 선생님에게 할로윈 장난을 말해주고 싶어 하네요. 오늘 정말 많은 아이디어들을 들었어요. 정말 무섭더군요. 아주 잘했어요. 여기 간식이에요. 우와!
몬스터 학교에서 공부하고 싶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하셔서 저희 새로운 영상들도 놓치지 마세요.